네, 안녕하십니까, 피싱이십팔입니다. 예, 오늘은 어, 사월 오일 식목일입니다. <laughs> 식목일인데 어, 나무를 심어야 되는데 여기 왜 왔냐? 아, 고기, 아, 고기 잡으러 왔습니다. 서해 쪽은 지금 바람이 막 불어갖고 지금 저 낚시를 못하, 못해갖고 일단은 동해바다 쪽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아, 루어 낚시를 해갖고 뭐 우럭이나 돌렘이나 뭐 재수 좋으면 광어도 잡을 수 있고 하여튼 그리고 원투 낚시를 해갖고 한번 물고기를 한번 잡았습니다. 예, 항상 피싱 이십팔 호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마스크는 어디 가나 항상 착용하시고요. 예, 코로나가 아직 바이러스가 아직 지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예, 마스크 어디 가나 마스크 쓰시고 손발을 깨끗하게 청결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화이팅입니다. 예.
물고기가 안 물어. 가생이들 물고. 일단은 계속 하고 있는데 안, 안 물어, 안 물어. 아, 잘못 봤나? 뭐가, 뭐가 물, 물 올라왔어, 올라왔어. 뭐야? 뭐지, 뭐지, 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잡았어, 잡았어, 잡았습니다. <laughs> 개 잡았어, 개 잡았어. 와, 이거 뭐야. 야, 죽은 개네. <laughs> 야, 이거 지금 잡았네, 잡았네. 이거 뭐야, 홍게인가? 야, 이거 뭐, 이, 개가 나와. 참. 야, 네. 아, 안 물어. 물고기, 여기는 물고기 없나? 패스. 반대로. 물리나? 아직 못, 못 잡으셨는데. 아니, 낚시하면 못 잡으셨네. 물고기가 아직 없나, 왜? 아, 낚시하면 많이 계시네. 또, 찌낚시하면 많이 계시는데, 아직 많이 못, 물리나? 뭐 물렸나? 왜? 오, 도 잡으셨네. 이거 도다리, 도다리네, 도다리. 야, 도다리, 또 도다리 나오네, 여기.
야, 계단 한 사십 도. 뭐요? 멀리 안 던져도 돼, 멀리 안 던져도 돼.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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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러, 이러면, 잠깐, 잠깐. 사람이 실수할 수 있어요, 사실. 아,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원래 등대까지 끝, 끝까지 가서 봤는데, 야, 사람만 안 돼, 물고기는 잡히고. 일단은 아까 제가 원투낚시 던져놓은 거 그쪽으로 가서 던져보고, 등대 끝에 한번 아까 자리 봐-, 봐준 데 있는데 거기서 한번, 한번 낚시해보고 안 되면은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어휴, 마음이 그런 건가? 까딱까딱, 까딱까딱 하는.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아, 당겨보고. 이거 느, 느스러졌지? 오, 쳤어, 쳤어. 왔어, 왔어. 물고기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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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집 왔어, 집 왔어. 와, 커, 커, 커. 어, 어, 아닌가? 아이씨, 뭐야. 어, 쳤는데? 아, 잡았는데 이거 뭐, 뭐가 바위 밑에가 뭐 걸렸어. 나, 뭐 걸리는 거야 도대체? 제발. 슬슬 천천히. 뭐야, 뭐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잡아, 잡아, 잡았어. 잡아, 잡아. 어, 두, 두 다리, 두 다리, 어? 오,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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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다리. 야. 두 다리 두 마리, 와. 아, 쌍거리 했네, 쌍거리. 너. 아, 일단은 물렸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물렸네, 두 마리. 참. 야, 사이즈 작네. 야, 조그매, 조그매. 이것도 조그매, 조그매. 야, 도다리. 일단은 얘도 어, 얘도 많이 먹었는데? 얘는. 오, 야, 어, 야. 그래도 빼는 방법 있죠. 그래도 도다리 빼실 때, 입, 있는 힘껏, 그러니까, 그냥 빼는 것보다는 이게 제껴서, 그러니까, 구십 도 딱 제껴서, 안쪽으로, 배, 배 안쪽으로 잡아 당기면 이게 빠져요. 이 식으로. 어, 바늘, 웬만한 물고기 다 빠져요. 어우, 아이고, 놔주겠습니다. 어, 가라, 가라. 우, 가라, 가라. 우, 배트맨. <laughs> 아, 잘 가라. 으차. 잘 가라, 잘 가. 갔다 올게요. 일단은 집에 놔두고, 일단은, 어, 뭐지? 구멍치라도 해서 놀래미를 잡아볼게요. 잡읍시다. 구멍치기라. 구멍 크다, 이거. 어, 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구멍치기. 오! 야, 놀, 놀래미. 야, 놀래, 놀래, 구멍치기. 야, 참, 교통사고, 야. 참. 야, 놀래미, 교통사고. 오, 놀래미 교통사고. 야, 이러기도 미안하다. 놀래미, 어, 놀래미 교통사고, 야. 구멍치기 재밌네요. 야, 어, 놔줄게, 놔줄게. 오, 구멍. 놀래, 놀래, 놀래미. 옆, 옆구리. 아, 야. 지금에서도. 야, 조그만, 조그만해, 조그만. 오, 조그만 거. 야, 놀래미, 놀래미. 예? 없다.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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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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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미, 놀래미, 오, 오, 놀래미. 야, 구멍치기 또 잡았네, 구멍치기. 오, 오, 야, 놀래미, 놀래미. 구멍치기, 오, 재밌네요, 구멍치기. 오, 놀래미 구멍치기. 아, 재밌네요. 집에 좀, 근데 루어를, 이게 뭐야. 재밌네, 구멍치기. 오, 놀래미. 야, 어우, 재밌어요. 놀래미, 오, 야, 어, 헬리콥터, 헬리콥터. 오. 일단은, 아, 저, 일단 그 원투 낚싯대 거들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 저 동해바다 좋네. 어이구, 물은 이렇게 맑아요. 물은 이렇게 맑고, 오, 해도, 햇살도 맑고. 동해는 강어는 좀 힘든가 봐요. 일단, 자, 사월, 사월 중순째. 어, 일단 일단 오, 무거워, 무거워. 오, 오, 야. 아, 주머니 걸렸다. 아, 이네. 어, 뭐. 야, 고기였을까요? 야, 참. 자, 아쉽네요. 뭐, 잡혀 있는 것 같았, 같았는데, 일단 오늘, 오늘 만족합니다. 아, 일단은, 아, 주문진항 좋, 좋네요. 일단, 다음에 나중에 오면은 뭐, 큰 것도 많이 잡힐 것, 같, 잡힐 것 같아요. 한번 더, 나중에 한번 더 와, 와야 되겠습니다. 일단, 예, 피싱 시간에 가서 물러가겠습니다. 예.